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우주의 힘은 우리가 마음속에 품는 생각에 따라 적응하여 변화하며 우리 생각이 물리적 실체로 변화되도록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영향을 끼친다. 부에 대한 열망을 현실화하는 방법. 첫째, 벌고자 하는 돈의 액수를 정하라. 둘째, 돈을 벌고자 정확히 어떤 노력과 희생을 할 것인지 정하라. 셋째, 원하는 액수의 돈을 벌고자 하는 데드라인을 정하라. 넷째, 당신의 열망을 실현할 확고한 계획을 세우고 당장 실행에 옮겨라. 다섯째, 얼마를 언제까지 벌고 싶은지에 대한 명확하고 간결한 선언문을 작성하고 그 돈을 벌기 위해 어떤 희생을 각오했는지 그리고 부를 이루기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정확하게 묘사하라. 불굴의 신념으로 열정을 뒷받침하는 사람에게 불가능은 없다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한 가지 예를 들어주셨습니다. 귀가 없는 아이에게 아이의 마음속에 듣고 말하겠다는 열망과 정상인처럼 살겠다는 열망을 심어 주었을 때 그 충동이 대자연의 신비로운 영향을 끼쳐서 그의 뇌와 외부 세계 사이에 다리를 놓고 그 사이 공간의 고요함을 가로지르게 해서 결국 듣게 되었다고 합니다. 신념은 마음의 수석 연금술사와도 같다. 신념이 생각의 주파수와 결합하면 잠재의식이 곧바로 이를 감지하고 영적인 방향으로 해석해서 무한 지성에게로 전송하게 되는데 기도가 그 예입니다. 신념은 마음가짐이며 자기 암시를 통해 생겨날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고요. 신념은 실행력을 부여하는 불로장생약과도 같다. 신념은 모든 부의 축적이 일어나는 출발점이다. 신념은 모든 기적, 과학 법칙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신비로운 일들이 발생하게 되는 근원이다. 신념은 실패 유일한 해결 수단이다. 우리가 지금 현재의 모습이 된 것은 일상의 환경에서 오는 자극을 통해 생각의 진동을 선택하고 받아들인 결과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삶은 체스판과 같고 당신의 상대는 시간이다. 움직이기 전에 망설이거나 즉각 움직이지 않는다면 당신의 말은 시간에 의해 몰살당하고 말 것이다 라고 끝맺음을 해주셨습니다. 우리들도 목표를 하나 정해서 꾸준히 실천을 나간다면 불가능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책에 담아서 봤습니다. 감사합니다.